앤드티비 강진 뉴스입니다.
강진군은 20일 옴천면 기좌리에 새로 조성된 토하 서식장에서 강진원 강진군수와 토하, 양식어업인, 관계 공무원 등 약 25명이 참석한 가운데 어업인들의 애로사항과 건의사항을 청취하고 생산량 확대를 위한 다각적인 논의를 진행했습니다. 현장에 참석한 토하 양식 어업인들은 신규 서식장 조성 외에도 갈수기 대비용 관정 개발, 유해조수 대비 그물망 설치, 용배수로 정비, 옴천 토하 단일화 브랜드 개발, 숙성기 및 양념, 혼합기 등 현대식 기자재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강진원 군수는 토하 생산량 확대와 현대인의 입맛에 맞는 가공 체계를 구축하고 지역 축제와 연계하여 옴천 토하를 대중화하고 전국화해 옛 명성을 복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옴천 토하는 산간 오지의 맑은 물에서 자연적으로 서식하는 새뱅잇과의 민물새우로 청정수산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약 5개월 동안 숙성시키면 흙냄새 가득한 별미식품으로 변합니다. 강진군은 1980년대부터 이 토하를 지역 대표 특산품으로 육성하고 있습니다. 현재 강진군 내에는 28곳의 토하 생산어가가 있으며 37헥타르의 면적에서 연간 9톤 이상의 토하를 생산해 9억 원의 판매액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일반 벼농사보다 소득이 높은 것으로 평가됩니다. 강진원 군수는 서식장을 둘러본 후 상수원 보호구역으로 개발과 영농에 불리한 옴천면을 중심으로 토하 서식장 신규 조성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지역의 비교 우위 자원을 체계적으로 개발, 보존하고 체험, 축제를 통해 전국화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앤드티비 뉴스를 마칩니다.